계단을 오르고 있습니다. 산을 타고 있어요. 얼마 안 되는 계단이지만 계단을 계속 오르려고 합니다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, 후. 음, 다 왔습니다. 하, 힘내자. 오른발, 왼발. 어, 숨을 차서 말이 안 나오네요. 호. 저는 저기 정상을 향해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. 곧 만나요. 어, 아이고. 자, 으차. 잠깐 view 보여드릴게요. 등산로 공사 중이네요. 길이 정말 좁았었는데 좋아질 것을 기대하며 확실히 넓어지긴 했어요. 아, 계단이 없어지니까 언덕이 너무 힘들어요. 여기를 다시 계단으로 바꿀 것 같은데 아, 너무 힘들어요. 경사도 셉니다. 경사도가 이렇게 세요.
그때보다 훨씬 낫지 않아?
부동산이 더
아, 씨에프야.
쉬웠다.